여기는 인천공항. 상해 출국 당일로 다시 되돌아가 볼까요? 쌤들은 한창 오프닝 연습 중이네요.
大家好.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중국 유람기 제이 탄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중국 유람기 상해편 지금 시작합니다.
Go go!
상해로 가는 길. 이번에는 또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짧은 비행이지만 기내식은 필수. 지루하신 분들은 한국 영화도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잠깐! 무심코 지나쳤던 영상을 돌려보니 상해에서 만난 학생이 있네요.
이름이 무엇인가요?
어, 저는 서울 사는 강우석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나이는 스물한 살이고요. 지금 이제 군대 가려고 휴학을 한 상태고요.
네. 네, 군대 가려고 휴학한 스물한 살 청년이 상해에 무슨 일이시죠?
어, 거의 상해 여기 오는 거는 계획이 된 게 아닌데 십 일 전쯤에 갑자기 이제 부모님이, 네, 십 일 전쯤에 준비 그냥 아무런 뭐 미리 말도 없이 <laughs> 부모님이 중국에 삼십칠 일 동안 네, 갔다 오라고 하셔서.
<laughs> 네. 네. 십 일 전쯤에? 준비도 없이? 아, 정말요? 그 이 짐이 삼십칠 일 동안 묵을 때 필요한 이 짐인가요?
아, 네, 그렇죠. <laughs>
와, 부모님이 엄청 아들을 강하게 키우시려나 봅니다.
네, 준, 네.
그러면 어떤 거 준비하고 오셨어요?
어, 아무, 그냥 준비도 할 그런 게 없이 중국어를 제가 하면 모르는데, 영어도 아니고, 네, 중국어도 고등학교 때 잠깐 한 거 빼고는, 谢谢.
중국어도 못하고? 중국어 기억나는 거 뭐 있으세요? 谢谢, 어, 또!
<laughs>
어, 你好정도?
어, 你好, 您好, 뭐, 이 정도, 네, 한국어로, 네, 그렇죠.
您好, 뭐, 韩国人 요 정도 아세요? 감독님이랑 별 차이 없으신데요?
<laughs>
어, 您好 하나 더 아는 거 정도? <laughs>
您好는 你好보다 공손한 의미예요. 어른이나 처음 만난 사이에서 격식을 차려야 할 때 사용합니다.
근데 이 험한 이 여정을 어떻게 헤쳐나가시려고 막막하겠다.
어, 그러, 그러게요. 저도 <laughs> 막막한데.
지금 숙소도 못 가고 있죠?
네, 그렇죠. 숙소도 일단 공항에 도착해서 어떻게 가야 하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러게요. 이 번화한 거리에서 그러면 일단 먼저 숙소를 찾는 게 미션이겠네요.
네, 그렇죠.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혼자 중국에 온 우석군과 함께 숙소 찾아가기. 이동 중 막간을 이용해 중국어 과외도 해주고 정쌤의 도움으로 미리 예약해둔 숙소를 찾아가는 길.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찾았다! 여기였구나! 드디어 도착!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护照는 여권이에요. 숙소나 기차표 등 신분증이 필요할 때 여권이 없으면 난감할 수 있겠죠? 여행 중에는护照, 여권 꼭 챙기세요.
护照가 여권이에요. 어디 가서 护照 달라고 하면 여권 딱 내미시면 돼요.
아,
他一个人是吧？
我要住六天的啊。
六天 육 일 맞아요?
네.
육 일? 네. 이런 거 판다. 가져왔어요?
어?
이런 거 판다. 오 원, 삼 원, 슬리퍼, 이거 슬리퍼도 사야 돼? 육 원.
그, 그,
六天多少钱呢？一共三百七啊，一百块押金。
三百七，一百块押金。
얼마죠? 삼백?
삼백칠십이요. 그리고 包括押金都是啊四百七 아 삼백칠십이 방값이고 야진이 보증금이에요.
네. 네.
나갈 때 꼭 받아야 돼요. 숫자는 알아요? 돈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열산스? 어, 삼백칠 하면 딱 낼 수 있어요?
아,
아, 백 넘어가면 안 되는구나. <laughs> 큰일 났네. 내가 과외 주고 가야겠네. 这是五百。
房间是在三幺零的二号床，三幺零二号。
嗯，삼백십이号。
아,
房卡和厨子的钥匙。
嗯，
이제 도착했으니 체크인을 해야겠죠. 방은 중국어로 房间이라고 해요. 방을 뜻하는 房과 공간을 뜻하는 间이 합쳐진 거죠. 자, 그럼 침대는 중국어로 床이라고 해요. 침대에 꼭 사람이 누워있는 모양이죠. 호텔에서 예약할 때 이 글자를 보고 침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쇠는 钥匙인데요. 어떻게 들으면 우리말과 비슷하죠? 자, 따라 읽어보세요. 钥匙.
이게 방 열, 이거는,
네, 네, 방 열쇠고 이게 열쇠인가 봐요. 십이 点, 음, 삼십일 일 열두 시에 나와야 돼요. 잘 기억해 놓고 있고, 그리고 보증금 우리가 원래는 삼백칠십 원인데 사백칠십 냈잖아요.
네. 네.
적분이 백을 받아야 되거든요.
네.
꼭 이거 잃어버리지 말고 나갈 때 보여주면 백 줄 거예요.
네. 아, 이게 육 박 칠 일이 면은 그거 아니에요?
네. 응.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 일 해서 일 일, 아, 일 일 날 아침에 나가는 거 아니에요?
어, 일요일 아침에 나가야 돼요, 원래?
원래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박 칠 일.
육 박 칠 일로 했어요? 방금?
네, 육 박 칠 일.
원래 예약을? 아, 他说, 他说住七天。
네, 육 박이면,
再加六十块。
哦，对对，哎呦，加一天吧。
그러니까 天이 하늘 천자 天 알죠?
네.
배웠죠, 옛날에. 그게 하루하루란 뜻이에요.
네.
그래서 육 일이면 육을 써서 六天이라 하면 되고 칠 일이면 七天 하면 돼요.
아, 아,
再给六十块就可以了。
아, 六十块, 육십 더 내면 된다. 住一天多少钱呢？
平时是六十块的，然后周末是六十五。
啊，是吗？周末 어, 주말 가격이 하나 들어가서 그렇구나.
住는 숙박하다 란 뜻이에요. 원래는 살다, 묵다 란 뜻이 있어요. 주말은 周末.周末는 한국어 주말과 같은 단어인데요. 한 주의 마지막이란 뜻이에요. 주말엔 좀 비싼 숙박 가격, 주말엔 육십오 원입니다. 周末是六十五块.
음, 이게 押金。我们可以去看看吗？可以，我们一起去，可以吗？可以，啊，
啊，谢谢。
谢谢。 엘리베이터가 없네요. 체크인을 무사히 마치고 잠깐 상해 게스트하우스는 어떤 모습인지 구경해볼까요? 계단을 오르고 올라서 삼 층으로 갑니다.
这个有语语言天赋，语言天赋你明白吗？
是吗？哪里哪里？
啊，语言天赋就是语言很聪明。
嗯，对。那你呢？